자, 라이트쎈 159쪽 보겠습니다. 다음 수열 AN을 자, 수학적 귀납적으로 정의합니다. 그럼 어떻게 합니까? 첫째 항이 2가 되고 공비는 어떻게 구하죠? AN 플러스 1은 다음 번째는 그 전에다가 마이너스 2를 곱했으니까 앞에 마이너스 2를 곱하면 되겠죠. 그리고 n이 뭐 1, 2, 3, 점점점 계속된다. 이렇게 표현하면 되겠죠. 자, 얘도 첫째 항이 8이 되고 공비가 2분의 1이니까 an 플러스 1은 공비 2분의 1 an이라 하면 되고 n은 뭐 1, 2, 3 해서 점점점 이렇게 하면 되겠죠. 자, 공비를 구하랍니다. an 플러스 1. 자, 우리 뭐 앞에 곱해준 숫자다, 그치? 그러면 공비는 3이 되겠죠? 뒤에서 앞에 거 나눴다. 이게 공비죠. 그럼 공비는 마이너스 5가 되겠죠. 자, 얘는 누가 누구 반대로 됐죠? 우리 역수합니다, 이거. an 플러스 1을 an. 뒤에서 앞에 걸로 나눠야 됩니다. 그럼 역수했으니까 뒤에도 바뀌니까 마이너스 2분의 1. 그래서 공비는 마이너스 2분의 1이다. 이렇게 찾으면 되겠죠? AN 구하랍니다. 자, 공비가 4가 되고 첫째 항이 1이네요. 그럼 AN은 우리 AR의 n-1제곱이니까 A가 1이니까 쓸 필요 없고 n-1제곱 이렇게 쓰면 되겠죠. 자, 얘는 공비가 3분의 1이고 첫째 항 마이너스 5가 되니까 마이너스 5 곱하기 3분의 1의 n-1제곱이다. 자, AN 나누기 AN, AN 플러스 1 나누기 AN, 얘가 공비죠. 공비가 2가 되고, 자, 그럼 AN 첫째 항이 2가 되고 공비도 2니까 합쳐서 2의 n제곱이다. 이렇게 하면 되겠죠. 자, 요게 무슨 뜻? 우리 앞에 거 뒤에서 앞에 거 나눴으니까 공비, 역시 뒤에서 앞에 거 나눴으니까 공비, 그리고 걔네가 서로 같으니까 아, 이거 등비 수열이구나. 그러면 자, 첫째 항이 마이너스 48인데 둘째 항이 12가 되려면 마이너스 4분의 1을 곱해야 되겠죠? 얘가 바로 공비다. 그럼 AN은 마이너스 48 곱하기 마이너스 4분의 1의 n-1제곱이다. 이렇게 하면 되겠죠. 그 다음 등비 중앙이죠. 가운데 제곱은 양쪽의 곱과 같다. 아, 이게 말이 있으면 이게 무슨 수열이다? 등비 수열이다. 2분의 1이 8이 되려면은, 아, 4가 되려면 8을 곱해야 되니까 공비는 8이다. 그럼 AN은 첫째 항이 2분의 1이 되고 공비가 8이니까 2분의 1 곱하기 8의 n-1제곱이다. 뭐 이렇게 정리하면 되겠죠? 자, 수열을 귀납적으로 정리하랍니다. 자, 보니까 얼마씩 곱해? 2씩 곱하니까 공비가 2가 되겠죠. 그러면 첫째 항은 3이 되고 an 플러스 1은 2an이 된다. 그리고 n은 뭐 1, 2, 3, 점점점 가능하다.
자, 얘는 첫째 항 1이고 그 다음 얼마씩 곱해? 마이너스 30 곱하는다. 그치? 그럼 첫째 항이 1이 되고 an 플러스 1은 마이너스 3an이 되고 n이 1, 2, 3 점점점 되겠죠. 자, 얘는 얼마씩? 10분의 1씩 곱해가네요. 그러면 첫째 항이 100이 되는 거고 an 플러스 1은 10분의 1 an이 되고요. n이 1, 2, 3 점점점 되겠죠? 자, 어느 동호회 모임에 참석한 n명의 회원이 서로 한 번씩 악수를 했다. 다음은 n명의 회원이 악수한 총 횟수를 an이라 할 때 a1을 구하고 an과 an 플러스 1 사이의 관계식을 구하라. 자, 한 명의 회원이 참석하면 악수할 수 없으므로 한 명이 없으니까 a1은 0이 된다. 그쵸? 자, 그 다음에 n명의 회원이 악수한 총 횟수는 an이고 n명의 회원이 모두 악수한 후 n 플러스 1번째 회원이 참석하면 n 플러스 1번째 회원은 먼저 와 있던 n명이랑 악수하는 거겠죠? 그쵸? 그러니까 얼마가 추가돼? n번이 추가되는 거겠죠. 무슨 말이냐면은 자, 사람이 3명 있어. 그럼 얘네끼리 악수했어. 이걸 우리는 그냥 an이라 하자는 거야. 그리고 한 명이 더 왔어요. 그리고 이때 일어날 수 있는 총 개수는 an 플러스 1이라는 거야. 그러면 an끼리 했으니까 우리 새로운 것만 더 추가시켜주면 되겠죠. 새로운 게 뭐야? 얘가 누구랑 얘네 셋과 악수하는 경우, 즉 세 가지를 추가시켜주자는 거겠죠. 이해돼요? 그 얘기입니다. 그래서 an 플러스 1은 an번, 그 전에 악수한 횟수에서 새로 한 명이 n 플러스 1번째 사람이 남아있는 n명이랑 한 번씩 악수하는 경우, 즉 n을 n번을 더 추가시켜주면 된다는 거죠. 이해되죠?